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화성 봉담이죠. 봉담 이쪽으로 해서 한번 넘어가 볼까 합니다. 화성 봉담 같은 케이스는 기존의 학원 방송에서도 진행을 했었었고, 그리고 직방에서도 방송을 초창기에 많이 했었었고, 그리고 제 개인 방송할 때 뭐 효행지구, 동아지구, 그리고 이제 봉담 완투, 뭐 힐스테이트 자이도 마찬가지로 많이 진행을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익숙한 곳입니다. 이런 곳에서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좀 잘 알고 있고 이제 그런 곳인데, 요번에는 봉담 파라곤이죠. 파라곤. 요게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제 4월달이 이제 곧 나오니까 이제 내일부터 4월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마 4월 1일 아니면은 뭐 4월 중순까지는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봉담 상리 690-1번지 해서 이제 홍보관 주소가 나와 있는데, 모델하우스가 아니죠. 홍보관이죠. 홍보관. 예, 그거는 뭐 재건축, 재개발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이제 홍보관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이런 데는 또 단지 내 상가가 꽤 짭짤하죠. <laughs> 이런 데도 이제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항공 VR 일단 한번 잠깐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자, 구글 어스가 이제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멋들어지게 나오게 되고, 여기 노란색, 하늘색, 뭐, 예, 핑크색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가 있고, 자, 이마트, 고금산, 이걸 산으로 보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예, 그리고 이제 수원 델타플렉스 산업단지인데 이건 그렇게 우리랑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여기 지금 고등학교 부지가 위쪽에 이제 붙어 있고, 그리고 어린이 공원까지 붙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2블럭이면 더 좋지. 2블럭에서는 바로 밑에 봉담 고등학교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고, 어린이 공원이 있고, 그러면 이제 조망이 가시거리가 이제 상당히 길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상당히 좋은데, 여기서 이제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은 이제 북쪽으로 이제 이게 공원과 학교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효행지구, 그리고 이제 오목천역 수인분당선 이제 여긴 지금 개통이 됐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봉담 IC, 예, 아무래도 철도교통만으로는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거리가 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수원 가기도 그렇고 오목천역 가기도 이제 조금 멀긴 멉니다. 예, 가까운 뭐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 봉담 동탄 고속도로 해가지고 이제 이런 곳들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와우중학교는 이미 다 있고, 자, CGV 화성 봉담, 그리고 이제 하나로마트, 동화마을 생태공원, 뭐 그냥 뭐 쏘쏘, 예. 보통리 저수지, 그냥 보통일 것 같고요. 라비돌 CC는 그래서 여기 사신 분이 뭐 그렇게 골프장을 갈 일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자, 봉담 지구대 이런 걸 뭐하러 써나 지구대를. <laughs> 이제 얘기할 때도 있긴 있어. 이제 이런 게 있으면 뭐 치안에 뭐 유리하네 좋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지구대 해봤자 뭐 그냥 조용하고 뭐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하여튼, 예. 화산이랍니다. 화산. 예, 여기는 그래도 이제 조금 넓게 퍼져 있고, 뭐 세계 문화유산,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뭐 하여튼 뭐 나중에 얘기고, 일단 이 전체 지도를 봤을 때 좀 이해를 하기가 쉬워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드론을 가지고 상당히 많이 왔다 갔다를 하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위쪽에 준주거, 이제 중심 상가, 중상이 이제 좀 들어가 있고, 와우초등학교, 이마트 이 정도 있고, 그러면은 기존에 여기 아파트 단지들이 이미 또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기본적인 인프라는 상당히 많이 갖춰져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예, 360도를 다 둘러봐도 아파트 숲이 빼곡합니다. 이런 데는 이제 조금, 예, 나와 있으니까 이런 데는 좀 괜찮고, 역시 여기서 딱 보신다면은 아무래도, 예, 학교 쪽으로 해서 퍼지는 이 조망, 학교가 층이 낮으니까 벌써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런 케이스도 생각해 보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역시 공원하고 학교가 있고 그러면은 가시거리는 짱짱하게 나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북향으로 들어가 있는 건 조금 아쉽지만은 뭐 어린이공원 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상가가 바로 옆에 있고, 단독주택, 그러면 여기도 해봤자 뭐 4층 5층 정도밖에 안 될 거니까 이쪽으로, 이게 아마 동향일 겁니다. 예, 이쪽으로 일단은 어지간히 조망은 나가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일단 4월 오픈 예정인데 사업 소개 한번 보시죠. 디자인은 좀 이쁘게 해놨네. 예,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은 요즘 이런 거 계속 안 할 수가 없죠. 예, 계속 이제 강제적으로 하라고 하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뭐 획일화된 그런 아파트 디자인이 아니라 이제 각자의 브랜드 컬러를 사용하면서 뭐 발코니를 뭐 가끔씩 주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좀 뭐 나을 때도 있고 그러는데 그것도 잘해야 이쁘지, 그죠? 예. 확실히 힐스테이트나 막 이렇게 래미안 같이 <laughs> 그것까지는 또 안 되나 봐, 그게. 그죠? 예. 하여튼 봉담 8호곤, 예, 동아리 228번지. 대지 면적이 작네? 왜 28,000밖에 안 되지? 잠깐, 세대수가 600세대. 600세대라도 조금은 아쉽다. 예, 보통 이제 방송하게 되면 이제 4만, 5만, 6만 정도인데 조금 좁다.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게 용적률과 건폐율인데, 그래도 일단 건폐율이 16% 나오니까 뭐 어느 정도 널찍널찍하게 지어졌을 것 같습니다. 네. 지하 2층서부터 23층까지 층수는 그래도 좀 나옵니다. 예. 자, 600세대인데 근데 이제 이 중에서 일반 분양이 105세대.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인기가 많다는 얘기죠. 원래 맨 처음에 뭐 봉담 완투, 뭐 효행, 동화 했을 때 그런 거 이름 사람들이 기억도 안 했습니다. 그때 했을 때는 이제 조금 많이 힘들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문제인 건 아니지 사실. 금액이 비싸다 그러면은 안 할 것 같지만 뜨는데 봐봐요. 비싸네 뭐네 그렇게 욕해도 다 나갑니다. 다 완판 치고. 왜? 더 올라갈 지역이란 것을 어느 정도 예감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 같은 케이스는 신분당선이 이제, 예, 호매실에서 이제 좌회전해서 내려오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 분양분이 이제 얼마 안 나오죠. 네. 600개 중에서 105개다 그러면 이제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 59 타입이 AB가 있고 이제 72 타입이 AB가 있습니다. 그래서 84 타입은 없고 59 타입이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59가 있고 이제 84가 없어요. 여기는 제 생각하고는 이제 조금 다르게 진행이 되네요. 예. 파라곤 괜찮습니다. 뭐 하남 미사 쪽에 있는 파라곤도 그렇고 꽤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원래 방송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이제 그 파라곤 브랜드를 보면서 이거를 한번 봤었죠. 파라곤 쪽에 분양 정보, 고객센터, 브랜드 소개, 이제 여기 이제, 예, 들어가서 브랜드에 맞는 뭐 좀 이런 게 좀 나와 있지 않을까 해서 봤는데 없어요. 예. 이거 지금 3월달에 한답시고 해서 나와 있는데 연결된 분양 사이트가 없어. 화성봉담은 이제 있으니까 나와 있는 거고, 오산세교도 없어. 이거 뭐야 도대체. 뭐 9월까지는 이거는 없고 이것도 없고 뭐 다 없어. 그래서 좀 당황스럽죠. 이거 다 요번 달까지 한다며. 지금 3월 30일인데 거의 뭐 말일이나 마찬가지인데 여기 이제 세대수가 꽤 크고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는 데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대구는 뭐 그렇게 기대 안 하고 지금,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특히 여기 참 인기가 많은데 얘네들은 지금 몇 년째 계속, 예, 파라곤 2차 한답시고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사정이 좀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제가 확인한 바로는 뭐 정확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뇌피셜인데 이거는 이제 얘들이 알아서 이제 딱 하려고 했는데 A58 블럭 그래서 유명하지. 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야, 니네 물량도 많고 그쪽에 이제 지금 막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사전으로 좀 땡겨서 빼게끔 갖고 와봐 했는데 이제 정권 말년에 이제 싫어요 그랬나 보지. 그러면서 이제 뭐 잘 안 되나 보지 이제. <laughs> 하여튼 예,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봤는데 뭐 나오는 게 하나도 없고 정보가 없더라고요. 정보가. 예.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봉담 파라곤이 또 상당히 인기가 많고 좋기 때문에 뭐 여기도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면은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조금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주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데, 자, 신분당선 호매실에서부터 이제 광교 24년도에 이제 착공을 한다고 해서 나와 있는데 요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봉담지구에 대한 그게 상당히 메리트가 좀 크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뭐 수원 광교 통해서 여기서 좌회전해서 내려간다면은 오목천이나 뭐 이런 데 좀 하나 잠깐 이렇게 좀 들렀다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서 봉담역을 잡고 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마을버스로 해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봉담 1, 2지구면은 더욱 좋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역세권이 꼭 가까이만 걸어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봉담 완투에서도 끝에 살고 그러면 어차피 다 마을버스 타야 돼. 예. 우리 집에서도 장안평역까지가 한 1km지만은 걸어가나 마을버스 하나 어차피 걸어갈 때 장안평역에 다 와서 보면 어차피 마을버스도 그때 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아. 그러니까 어차피 환승인데 뭐, 그죠? 결국은 다 타야 돼. 그렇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와우중학교는 원래 지금 있고, 예, 봉담 고등학교 예정, 초등학교 예정, 여기도 이제 와우 초등학교는 또 원래 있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단독주택이랑 이런 게 많고, 예, 효행초도 있고, 그러니까 학군이나 상업이나 그리고 이제 뭐 도로, 서울과의 접근성, 그리고 이제 철도 교통 때문에 이제 미래가치에 대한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기 괜찮고, 또 다음 페이지 한번 보면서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요? 여기에서 나와 있는 망포, 영통, 여기 매탄, 권선, 아유, 여기 같은 케이스는 이제 매교도 마찬가지고 수원의 오른쪽 지역이죠. 예, 이런 데 같은 케이스는 사실 넘사벽입니다. 넘사벽. 예. 서울에 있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데보다 훨씬 더 비싸죠. 그래서 여기는 뭐 기본 십몇 억이 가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건 어떻게 <laughs> 손댈 수 있는 그게 아니고, 뭐 동탄도 뭐 마찬가지지 뭐, 그죠? 근데 이제 여기 같은 케이스는 그래도 이제 수원이 커나가면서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이제 점점 확장을 해서 이제 외형이 커져 나가기도 하지만, 예, 이제 또 다른 이제 그 옆에 외곽 지역을 이제 새롭게 개발을 하면서 재건축 재개발을 하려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빈 땅, 여기 원래 옛날에 수원에서 이제 왼쪽으로 해서 넘어갔을 때 총각 때, 예, 한 20년 전에 데이트하고 했을 때 그때 가서 보시게 되면은 아무것도 없었어. 진짜 여기 전투기 날라다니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랬던 데인데 여기에 지금 이제 아파트 단지에 하면서 만들겠다 해갖고 이제 빈 땅 많으니까, 수원 빈 땅 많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무지하게 막 들어서는 거죠. 일전에 방송을 했던 이제 비봉도 마찬가지고, 사실 여기 어천역에 있는 이쪽 지역도 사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소식이 없지만은, 그리고 이제 이쪽도 괜찮고 다 상당히 외곽 지역이고, 예, 한산한 지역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여기 지도에 채워지는 데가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여기 들어왔던 분들은 꽤 오래됐죠. 그러면서도 그때 당시에 뭐 허허벌판인데 어떻게 들어가 했었는데 지금은 뭐 효행, 동화, 비봉, 완투 무슨 뭐 하면서 뭐 엄청나게 많이 생겨났고, 그때 싸게 들어왔는데 다 브랜드로 해갖고, 예, 지금은 어느 정도 꽤 자리 잡고 괜찮죠. 예. 그래서 나중에 모든 게 완벽할 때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지금의 그 값이 아니죠.
그러니까 다 high risk high return이고 뭐 그런 거다 보니까, 예, 여러분들이 좀 감을 좀 잘 잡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봉담 파라곤 1차 해서 이제 홈페이지 한번 눌러봤는데, 일단 뭐 지도상으로 해서 아까 본 거는 있는데 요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리게 되면 잘 감은 안 오실 거예요. 이제 여기 고등학교, 여기 뭐 하나 또 있었고, 이제 요렇게 해서 쭉 이마트 있고 여기 다 연결되고 하니까, 그건 이제 한 여기에 이제 빈 땅을 다 채우게 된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곡 처리장이 하나 있었구나. 미곡 처리장은 괜찮습니다. 전 옛날에 지방에서 그 오폐수가 아니라 오폐수는 차라리 괜찮아. 돈사, 우사에서 나오는 그 미생물 발효 공장이 하나 있었던 데가 하나 있었거든요. 와, 창문 열고 이제 도착해서, 아, 예, 저 이제 도착했습니다 하고 딱 내리는 순간 우액하는데, 와, 나 정말 죽을 뻔했어요, 진짜. 야, <laughs> 하여튼 이제 지방 아파트나 이런 데 보실 때는 이제 묘지가 있는 경우가 좀 있고, 전신주가 있는 경우가 있고, 이제 군부대가 있는 경우가 있고, 예, 이제 가끔씩 이제 여러 가지 처리장이 좀 있는 경우가 있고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지도에서 본 것처럼 상당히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그렇게 심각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 이제 여기 공구센터를 가지고 이제 조금 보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 먼저 자리 잡고 있는 사람한테 지가 나중에 들어와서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어떡해. <laughs> 그건 어쩔 수 없는 문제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일단 각설하고, 자, 요거는 다시 원래 상태로. 자, 외곽순환도로 수인분당선, 그리고 이제 어천역 KTX 이제 25년도, 금방 갑니다. 입주할 때쯤 맞춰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신도시급의 그 높은 인프라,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 상황에서 들어가기는 상당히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미 많은 아파트들이 case by case가 이제 됐던 케이스가 있고 하니까, 예, 그런 부분이 상당히 괜찮고, 주변에 뭐 이마트 있고 CGV 있고 그랬으면 뭐 다 됐지 뭐 사실. 자, 남자들은 그냥 뭐 담배가게 편의점만 하나 있으면 되고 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자, 여기는 당연히 초중고 도보, 예, 걸어서 갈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 지금 앞에가 다 내용이 똑같죠 사실. 예. 그리고 뭐 아직 뭐 평면도, 그리고 이제 분양 가격, 그리고 뭐 단지 배치도 이런 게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제 거, 예, 썰 풀고 있는 얘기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입면분할 이중창호 이런 건 뭐 그렇게 있으면 좋은데 뭐 그게 그렇게 뭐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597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고, LED 뭐 그렇고, 예.
실외기실, 뭐 저작권 등록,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고, 결론은 그래서 얼마인데, 제품이 가격이 있어야지, 그죠? 그게 얼마인데 이제 요런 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죠. 자, 파라곤이 있는데 분양 예정, 자이라피네, 이것도 한번 제가 방송을 했었었는데 요거 평당 1291만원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첨 가점이 평균 58점. 아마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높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야, 여기를 58점이야? 여기 우습게 보고 내가 이런 데를 청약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랬는데 정작 자기는 가점이 20점 30점. 예. 근데 여기 당첨 가점은 평균 58점. 그러니까 이제 골 때리지. 그러면은 비인기 평형으로 해서 진짜 전략적으로 이제 계산을 제가 다 해드렸을 때 이제 그쪽으로 해서 들어간다면은 58점, 38점, 한 40점. 예. 40점 정도는 됐을 때 잘해야 턱걸이로 해서 당첨이 될 가능성이 잘해야 생깁니다. 경쟁률이 뭐 28대1, 15대1 나오고 그래서 많이 나온 거죠. 예. 이제 요런 데서는 90대1 나온 거는 여기에서 이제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1주택자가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해서 이제 투기 세력 또는 투자 세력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일단 84에서 4억 2천 정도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얘네들은 지금 많이 좀 올라갔어요. 거래는 안 되지만은 많이, 예, 시세는 올라갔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그래서 여기는 거의 한 4억 5천대 정도로 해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다 여기가 맞아, 여기도 한번 방송을 했었었죠. 예전에 여기도 한번 한 것 같은데, 여기는 뭐 0.4대1 나오고 뭐 여긴 좀 그러네. 네. 이런 데 같았으면은 이게 또 얘기가 많이 달라지죠. 훨씬 더 저렴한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올 봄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는 때지만 여기서 이제 큰 길이, 예, 하나가 있으면서 여기는 뭐 홍익대 말고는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아파트 애들이 좀 이제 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애들 막 여기 쓰고 그러면 막 작살나죠. 예. <laughs> 생활한 게 안 좋고 애들 맨날 술 먹고 오바이트 하고 싸우고 뭐 엘베 안에서 담배 피고 뭐 밤새 떠들고, 와, 뭐 쓰레기 청소 하나도 안 하고 난리가 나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렇게 될까봐 이제 걱정스러워지는 거죠. 앞에 녹지 공간도 좀 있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요쪽으로는 단지가 조금 작고 그러니까, 예. 여기 뭐 시엔텍, 뭐 럭스턴 이런 데 해봤자 이게 뭐겠습니까? 더 플러스 다 뭐 그냥 뭐 공장 단지 뭐 이런 데랑 같이 있으니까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단지는 아닙니다. 조금 그래. 예. 이제 좀 외국인 노동자 애들도 많고, 예. 여기는 이제 좀 외진 골목길이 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그래요. 예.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밤에 차 끌고 한번 잘못 들어갔는데, 어우 좀, 야, <laughs> 40대 후반인 남자인 내가 봐도 야, 여긴 좀 부담스럽다, <laughs> 위험하다, 이 생각 딱 들 때도 좀 있어요. 예, 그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런 동네가 꼭 여길 얘기하는 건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단지가 있는 요런 쪽으로 해서 이제 많이 선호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요게 좀 다른 거에서 여기도 이제 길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외곽순환도로가. 그러면 이제 또 여기 동네와 이게 또 다 다릅니다. 그게 이상하게 생활권이라고 해야 될까? 여기랑 여기가 이제 한 덩어리인데 이제 이게 또 갈라지는 거고 또 여기가 또 달라지는 거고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바뀌어져요. 조금 도로가 있으면 그만큼 왕래가 쉽지는 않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고, 여기는 좀 이제 생태 체육공원이라든지 요런 게 좀 있는데, 여기를 봤을 때는 아까 이제 그런 게 그렇게 많진 않았었죠. 아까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그 항공 VR. 예. 여기서 봤을 때는 여기 이제 파란 색깔, 항상 파란 색깔은 학교, 요런 용지니까, 예, 요런 것만 나와 있고, 여기 사이에 어린이공원 그냥 조그맣게 이제 가로질러가는 그냥 통행로 정도 수준이고, 어디를 봐도 아직은 뭐 녹지 공간이라고 해서 공원, 아, 요게 무슨 공원이야. 요건 그냥 놀이터, 예, 뭐 여기 뭐 논밭이 나와 있을 정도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참 그런 거는 조금 아쉬워. 어떻게 보면은 이 지역의 핸디캡이긴 하죠. 예. 근데 또 여기에서 들어가기에는 사실 또 쉽진 않으니까. 자, 잠깐 다시 가서 여기 시세 한번 볼까요? 여기 쪽에서 어우 12억 대형 평형인가? 여기 밑에 동화마을 근린공원이 있고 하니까 어우 이거는 진짜 조망권이고 무슨 무조건 숲세권이고 그렇겠다. 146서부터 시작을 하는구나. 아, 이거는 비교할 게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하면 안 되고, 자, 휴먼시아 6단지 2007년도, 그러니까 15년도 정도. 아, 이건 이것도 조금 오래되긴 했다. 예. 오래되기는 했지만 여기는 아파트가 이제 4억 7천 정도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새 아파트를 너 4억 5천 주고 들어올래? 아니면은 이걸 4억 5천 주고 들어올래? 이제 그 얘기거든요, 사실. 예. 근데 차하고 자동차하고 집하고 또 한 가지는 무조건 새 거가 제일 좋아요, 무조건. 예. 처음 뵙겠습니다 했을 때 그 설레이는 감정, 예, 시트 비닐 벗길 때 그때가 제일 좋습니다. 하여튼 여기 이제 밑에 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은 2012년도 이제 요건 그래도 연수가 조금, 예, 10년 차로 이제 줄어들었습니다. 자, 요런 게 지금 4억 7천 거의 비슷하네. 예, 이제 여기서 뭐 7억대 나와 있고 한 것은 이제 타입이 좀 큰 거고, 아, 2009년도 아이파크 이제 요건 좀 브랜드가 있고 하니까 5억. 오케이. 요거 이제 봉담 샘프 이건 이제 2017년도니까 이제 확실히 새 거죠. 확실히 새 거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84로 봐야죠. 84 타입. 요걸 이제 봐야 되니까 6억 4천. 그러면 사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한 4억 5천 정도 선에서 아니면 뭐 비싸야 5억 정도 선에서 분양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일단은 5자보다는 4자가 찍히길 바라죠. 저도 이제 근데 여기서 나오는 아파트 시세가 지금 이 정도 간다면은 여기는 상당히 인기를 끌 수 있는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6억 4천, 6억 5천, 2017년도 5년차 아파트, 이거는 나중에 2025년도에 들어가니까 10년 차이, 한 8년, 10년 정도의 차이가 나는, 그럼 연식 차이가 많이 나는 아파트인데 이게 지금 4억 5천, 5억에 분양을 했다? 게다가 여기 입지나 여기 입지나 뭐 어차피 복골복인데 학교는 뭐 다 같이 있고 하니까 녹지 공간은 뭐 집에서 뭐 VR 보든지 <laughs> 아니면 뭐 차 끌고 뭐 슬슬 걸어가든지 하면 되니까. 그래서 지하철역이 들어온다 했을 때도 뭐 여기쯤 들어온다 그러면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래저래, 예, 괜찮을 것 같은데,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도 58점 가점이면은 이제 조금 낮아질 것 같기는 한데 58점 가점이 사실 쉬운 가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동안이라 그러지 사실 우리 집도 아직 애가 없는데 내 친구 아들은 지금 벌써 군대 갔는데, 예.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애도 없고 그러면 사실 무주택에 뭐 다 한다 할지라도 안 되지. 그죠? 그리고 이제 자녀가 안 되면 그 숫자도 <laughs> 가점이 전혀 안 되지. 그죠? 그리고 이제 30, 40대 아이들은 이제 3인 가구, 4인 가구에서 해봤자 20점에다가 뭐 무주택 기간 해봤자 30살서부터인데 얼마나 됐겠냐고. 그죠? 잘해야 10년 그러면 한 20점, 20점, 20점 해봤자 이제 40점. 이제 통장 해봤자 이제 좀 뭐 얼마 안 된다 그러면은 이것도 뭐 애 둘 정도 낳고서 어느 정도 미리 준비를 다 했었어야지 당첨 가능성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청약에 대한 전략이 좀 많이 달라지게 될 것 같아요. 30, 40대 싸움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런 지역은 다 30, 40대 싸움이에요. 자, 요거는 일단은 나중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때 평면도랑 조감도, 단지 배치도에서, 아니 저기 평면도, 단지 배치도, 동호수 배치도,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분양가 나오는 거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맞춰보는 걸로 하십시다. 이미 옛날에 뭐 우방 아이유쉐 같은 거 3억 5천 했던 게 지금 뭐 4억 6천에서 피가 1억 정도 붙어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는 이 지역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못 먹어도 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조댓구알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그리고 오늘 저녁 9시에 이제 이것도 들어갑니다. 예, 벌써 이제 또 수요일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하고 다음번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